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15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하나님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교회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다면 교회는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해야 합니다. 병든 자가 있을 때 교회 지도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의 기도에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를 통해 병든 자를 구원하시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세길교회 공동체 가운데 고난당하는 자가 있다면 주님 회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믿음의 기도 가운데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